여러분, 민경훈 씨 나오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와우. 어쩜 이렇게 빨간색이 잘 어울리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예쁘세요. <laughs> 정말 조각미남이네요.
고맙습니다.
그렇죠. 네.
네.
팬분들이 참 많은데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. 예, 정식으로 인사드릴게요. 민경훈입니다.
그렇게 좋으세요? <laughs> 지금 플래카드를 많이 들고 계신데, 쌈자신, 쌈자 민경훈, 학경훈 오빠, 많아요. 근데 쌈자는 무슨 뜻일까요?
네.
쌈자? 뭐죠?
아, 이 쌈자는 예전에 그 남자를 몰라라는 곡을 할 때 사실 제가 좀 가사를 잘 못 외워요.
네. 아, <laughs> 예.
그래서 이제 남자를 몰라라는 곡을 할 때 제가 발음을 잘못해서 이제 쌈자를 몰라라고.
네. 정말요?
네.
생방 중에?
네, 생방 중에. 그래서 이제 쌈자, 막 쌈자신. 근데 이게 또 다른 나라 말로 뭐라고 뭐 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은 안 나네요.
<laughs> 아니, 그런 실수도 하시네요. 그걸 또 저렇게 팬인데 굴욕적인 일을 <laughs> 계속 되새겨주시네요. 아, 정말 많은 민경훈 씨의 팬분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. 사실 저는 한 7년 전쯤에 같이 어떤 공개 방송에서 제가 진행을 했었고 그때 버즈로 나오셨었거든요.
네. 예.
근데 그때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은 게 있다면 이 인기 그때도요 팬분들이 엄청났었고 그리고 얼굴 크기요. 야, 이건 안 변하는구나. <laughs> 그리고 가창력 이런 거 그리고 변한 게 있다면 세월이 흐른 만큼 그래요.
감사합니다. 수염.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그때 미소년이었는데 지금은 남자가 됐네요. 그죠? 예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오랜만에 나오셨어요. 그죠?
여기요?
아, 여기는 처음 나오셨고요.
아, 앨범이요.
<laughs> 예, 앨범.
앨범 1년 4개월 만에 나왔는데, <laughs>
<laughs> 말씀을 너무 잘하시니까요. 그죠? 말주변이 좋으셔서. <laughs>
이게, 제가 근데 여기 와본 것 같아요. 아까 대기실로 왔는데,
데자뷰? 뭘까요?
저 여기 왔던 적, 예? 네.
우리,
예, 1년 4개월 만에 나왔었는데,
예,
네. 아, 1년 4개월 동안 앨범을 많이 준비를 했는데, 사실상 1년 4개월은 되게 그 정도의 시간은 저는 필요하다고 보는데, 요새 워낙 흐름이 또 빠르다 보니까 오랜만에 나온 걸로 좀 비춰지더라고요.
아, 그렇죠, 예.
그래서 아쉽지만 팬분들이 앨범 자체를 좋아해 주셔서 뿌듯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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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팬들이 든든해요. 다 스케줄 관리도 해주시는 것 같고.
예, 현장 같은 데 가면은 저 제외하고도 이제 스태프분들 음식도 챙겨주시고, 예, 아주 좀 되게 약간 으쓱으쓱한 약간 그런 방송이 많았던 것 같아요, 이번에.
<laughs> 예. 네. 그래요. 네, 어깨에 힘이 딱 들어가죠.
네, 예, 맞아요.
어우, 부럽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이번 앨범명이 소풍.
네, 소풍, 맞아요.
듣기만 해도 설레네요.
네.
예, 소개 좀 해주세요, 앨범에 대해서.
예, 이번에 소풍이라는 앨범은 제가 한 곡 한 곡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준비를 했는데요. 제가 처음 이 곡을 선택을 할 때 느꼈던 그런 떨림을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팬분들이나 그 외에 다른 이제 저를 많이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 포함해서 한 곡 한 곡 좀 설레게 들어달라는 의미에서 겸손하게 소풍이라고 지었습니다.
같이 소풍 가고 싶죠? 네. 그러니까요. 다 똑같은 마음인데. <laughs> 타이틀곡이 She였는데, 금방 후속곡으로 좀 바꾸신 것 같아요.
네, 쉬 맞아요. 네.
후속곡 결정에도,
우선은 쉬라는 곡을 제가 한 3주인가 활동하고 접었는데,
네. <laughs> 예.
약간 요새 흐름도 빠른 것도 있고, 또 이제 다른 많은 분들이 또 악몽을 많이 좀 밀었고, 저도 사실 악몽이 좀 하고 싶었고, 악몽이란 후속곡을 하고 있어요.
네. 네.
근데 그 노래를 하고 싶어서 바꿨죠. 바꿔서 아마 이게 방송 언제 나가요?
<laughs> 이거 조금 후에 나갈 텐데요.
조금 후에요.
예.
그러면 아마 저는 활동 안 하고 있겠네요, 그때는. 예.
아니, 뭘 그렇게 빨리 또 접으세요. 오랜만에 나오셨는데.
저 악몽 한 2주? 2주 했나? 2주 했나요? 네. 2주 했는데 요새는 딱 한 3주 정도 하면은 조금 좀 활동이 좀 그런, 제가 왜냐면, 제가 예전에 1집 때 이제 어쩌면이라는 곡 아세요? 그걸 가지고 나왔을 때 망한 줄 알았어요. 처음에. 홍보가 전혀 안 되니까. 그래서 8개월 동안을 홍보했었는데 지금은 노래 하나 자체의 흐름이 너무 빠르고 유명한 가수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 좀 빨라요.
예.
그래서 많이 그런 부분은 힘들지만 또 제가 잘 이겨내야 할 그런 숙제인 것 같아요.
아니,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, 마치 증시처럼 이렇게 급격하게 치고 빠지시네요. <laughs> 좀 많이 많이 무대에도 함께 해주시고, 그러면 좋을 텐데, 뭐.
네. 그래도 저 열심히 좀 하지 않았나요?
<laughs>
네, 이번 활동 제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
네. 그러니까. 이제 또 다른 좋은 음악을 들고 나오실 거니까 저는 기다리면 되겠네요.
네. 네. 좀 오래 걸리겠네.
예.
<laughs> 네.
예, 좀 섭섭하죠. 근데 여름에 음반을 낸 것도 좀, 그렇죠.
네. 처음이에요. 네.
어떻게 요즘 흐름에 맞추시다 보니까 그런 걸까요?
아니요, 흐름에 맞춘 건 아니고, 어떻게 앨범을 좀 요번에, 원래는 발라드를 많이 했었잖아요. 그래서 요번에는 좀 색깔 있는 음악, 제 색깔을 많이 담은 그런 음악들을 많이 하고 싶었는데, 조금 리듬 있는 음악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
네네. 네.
그래서 결정 짓다 보니까 미루고 미뤄서, 그리고 음악이 준비 안 됐는데 어느 철을 딱 기다려서 낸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네. 아,
그래서 네, 준비하다 보니까 여름이 됐고 어차피 타이틀곡을 정하고 시작을 하는 건 아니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 분위기에 맞는 곡을 선택을 하다 보니까 여름이 됐던 것 같아요.
예. 네, 성공하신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직접 작곡에도 이번에는 참여를 하셨다고요.
네, 예전에 더즈에서 베이스 치시던 신준기 씨 계세요.
와.
그래서 이번에 같이 저랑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아까 어디 갔어요?
<laughs> 예.
저기 잠깐 들어와 계신데 같이 활동하면서 이번에 앨범 같이 준비하면서 같이 느꼈던 그런 감정들을 네, 곡에 담고 또 놀러 가면서 바닷가나 그런 데 가면서 그런가?
예. 요즘 FT 아일랜드 또 CN블루 이런 후배 밴드들이 많잖아요.
네네.
보면 옛날 생각도 날 것 같고 어떻던가요?
옛날 생각 많이 나고요. 참 제가 도전하지 못했던 그런 분야들을 잘 도전하시는 것 같아요.
네.
연기, 예능 이런 것들도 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.
요즘 예능에는 좀 나오시던데요.
요새 좀 하고 있는데 반응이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
네.
그러면 이번에 연기에 도전해 보실 생각은?
연기는 솔직히 이번에 뮤직비디오도 이제 약간 dramatize로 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예전에
네. 일단 비주얼이 되니까.
그 연기는 비주얼 전혀 상관없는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 아, 그렇군요.
네, dramatize로 이제 하자고 그랬는데 예전에 제가 겁쟁이라는 걸 했을 때 연기를 했어요.
네.
근데 노래방 가서 틀면은 그게 나와요.
<laughs>
이거는 평생 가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하기 싫어요.
오늘 노래방 한번 가서 <laughs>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이.
그거 아니면은 완전 이제 1집 때, 20살 때 막 볼 이제 젖살 있고 막 통통했을 때 그거 두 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
예. 예.
맞죠? 네.
노래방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.
네네.
노래방 가시면 그렇게 겁쟁이 이런 거 부르세요?
네.
뭐 부르세요?
제 노래 같은 것도 거의 안 부르죠.
아, 그래.
근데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좀 불러요.
<laughs> 네.
근데 너무, 너무 같이 간 사람들이 너무나 제 친구들이고 그러면 부르지만 웬만해서는 안 불러요.
네. 이번 앨범의 타이틀명이 She잖아요.
네네.
아직 싱글이시니까.
정규예요.
예?
네?
<laughs>
아, 뭐라고요? 아, 나 싱글. 아, 죄송합니다.
예.
<clears throat>
깜짝이야. 네.
아, 이거 하이개그예요. <laughs>
예. 그러니까요.
네. <clears throat>
너무 고급스러운 유머를 구사하셔서 제가 미처, 예.
네. <clears throat> 네.
<laughs> 좋아하는 여성상, 이상형, 궁금하네요.
여성상 이상형, <laughs> 예전에는 좀, 그런, 그냥 예쁘신 분들이 좀 좋았던 것 같은데, 지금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게 좀 지혜롭고, 현명하고, 슬기롭고, 그리고 나서 예뻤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 그죠? <laughs> 그러니까 점점 까다로워진다니까요.
근데 이제 그 예쁜 거의 차이가 좀 이제는 참한 스타일들이 많이 좋아요.
예. 아, 참한 스타일. 예를 들면?
예를 들라고요? 네.
뭐, 네.
참하네요. 예. 이런 친구.
팬분들도 뭐 다 참하시고,
<laughs> 예.
근데 지금 여기서는 한 분 한 분 얼굴이 잘 안 보여서 딱 고르진 못하지만, 아무튼 참하신 분이 좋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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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쨌든 참하신 분을 좋아하는 걸로.
앞에.
여러분, 아, 저요?
아, 네.
아, 저 또 참하죠. 제가 알고 보면 <laughs> 정말 참하거든요. 오늘 제가 평소와 다르게 립스틱 색깔 이거 처음 발라본 건데, 이것 때문에 저요?
근데, 성함이. 네, 죄송해요. 못 물어.
통성명부터 하고 시작할 걸.
네, 네?
최인입니다. 네. 최인희라고 하옵나이다.
최인희 씨. 네, 안녕하세요.
네. 참하죠.
네, 아, 참하시네요.
네. 아, 슬기롭고 현명하기도 해요.
네.
예. 그렇고요.